싸이월드 이용했던 분들은 어서 도토리 찾으러 가셔야겠습니다. 일촌, 파도타기, 도토리 등 싸이월드만의 신조어를 탄생시키고 메타버스 이전의 미니홈피 기능으로 가상의 세계 속에서 나만의 공간을 꾸미고 소통할 수 있었던 토종 에스엔에스 싸이월드. 이천 년대 초 삼천육백만 명의 사람들이 가입할 정도로 큰 인기를 끌다가 경영난 악화로 결국 서비스를 종료했습니다. 그런데 이 추억의 싸이월드가 오는 칠월 서비스 재개를 앞두고 도토리를 현금으로 환불해주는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도토리는 싸이월드에서 돈처럼 쓰였던 사이버머니인데요. 실제 현금을 지불하고 싸이월드 전용 화폐 도토리로 교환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도토리로 음악이나 아바타, 미니홈피 아이템 등을 구매해 개인 공간을 꾸밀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 년대 들어 차츰 이용자들이 떠나고 이천십구 년 결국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남아있던 도토리를 사용할 수 없게 됐었는데요. 이때 남은 도토리만 해도 삼십팔억여 원이나 된다고 합니다. 무료분을 제외한 환불 규모만 이십사억 원에 달하고 아직도 도토리를 한 개 이상 가지고 있는 회원이 총 이백칠십육만 명이라고 합니다. 싸이월드 전용 화폐인 도토리는 한 개당 백 원이었으니 만약 열 개의 도토리를 가지고 있다면 천 원을 개인 계좌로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싸이월드의 도토리 환불 절차는 오는 칠월 서비스 재개를 알리는 신호탄이기도 한데요. 원래 오월 재개를 목표로 했지만 기존 싸이월드 고객들의 사진이나 영상, 정보들을 백업하는 과정에서 보안 문제가 생기며 복원 작업이 다소 지연되고 있습니다. 우선 이용자들의 사진 백팔십억 장, 동영상 일억 오천만 개가 모두 복구되었으나 웹과 모바일 버전 동시 출시와 보안 작업 등을 이유로 오월 개장 일정이 칠월로 연기됐습니다. 새로 바뀔 싸이월드는 투디였던 미니홈피 내 미니룸이 휴대폰이 움직일 때마다 보이는 시점도 변하는 쓰리디 공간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컴퓨터가 아닌 스마트폰에 최적화시키고 있으며 이천 년대 초 업로드한 저화질 사진을 고화질로 변환하는 기능도 탑재시켜 오래된 사진을 복원할 수 있게 됩니다. 칠월에 새롭게 단장하여 돌아온다면 싸이월드는 이천 년대 초 인기를 다시 되찾을 수 있을까요?